사랑하는 서울시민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저 오세훈에게 명령하셨습니다. 무너진 서울을 다시 일으켜 세우라는, 무너진 우리의 삶을 되살려 놓으라는 그 절규와도 같은 명령을 받들어 저의 사명을 완수해내겠습니다. 무능과 부패로 멈춰버린 서울, 절망과 분노의 시간이 흐르는 동안 해결해야 할 일들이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. 해본 사람이 더 잘 해낼 수 있습니다. 멈추었던 서울을 다시 뛰는 서울로 하루빨리 일으켜 세우겠습니다. 오세훈, 너밖에 없다. 오세훈, 너만 믿는다. 이렇게 손잡아 주시고 어깨를 두드려 주십시오. 서울에 사는 것이 자랑스러운 일 등 도시 반드시 만들어서 보답드리겠습니다. 첫날부터 능숙하게, 서울부터 공정 상생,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오세훈입니다.